한잔.
우리 어디부터 갑니까?
아, 어디 가야 되지?
몰라? 너
view 보이는 데 가자. 우리 그때 갔던 데 있잖아. 그 정자 있고 막 그런데. 여기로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 일단? 거울 보는 거야?
응.
오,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딘가로.
난 몰라. 올 때마다 그냥 아빠 따라서.
아, 아버지가 길 잘 아시니까.
몰라, 몰라. 티 같은 거 먹고 싶어.
티 어디?
거기 가고 싶어서.
아, 하나밖에 없다는데?
걷다 보면 있어. 걷다 보면 있어.
헐. 그럼 음료수 먼저 사자.
어, 오빠 좋아하는 트렌치도 있어, 여기.
어, 있다고? 생긴 거야?
있어, 원래?
어, 그래? 와, 이쁘다. 눈부셔. 아, 돈 내고 올라가는데 저기네. 그치?
맞아.
그리고 그 아래 홍콩에서 유일한 버거킹이 있다는. <laughs> 여기가 바로 홍콩의 하나뿐인 버거킹이 있는 곳이에요. 원래 한국도 버거킹 진짜 없었거든, 별로. 그래서 어느 순간 많이 생겨, 생겨가지고
일로인가 일로였나?
이쪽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여기야? 어, 가자. 이거 전부 티야?
어, 티인데 오늘 이거밖에 안 된대.
아, 원래 더 많은데.
어, 오, 레몬 커피가 설사하는 맛이 아니야?
<laughs> 설사하는 맛 뭐야?
아보카도 커피가 이상한데? 난 이런 거 먹어야 돼.
어, 나도. 여기 이름이 뭐야?
어, 일본어겠지?
음, 아,
이건데? 오, 맛있겠다, 이거.
오, 대박이다. 살찌겠다.
어, 살찌는 맛. 어, 이거 진짜 맛있었어. 나 먹어봤어.
먹었어?
안에 크림치즈 들어가 있어. 이거 펌킨.
어. 여기도 홍콩에 지점이 딱 하나뿐인데요. 중국에서 온 브랜드인데 여자친구가 차도 맛있고 빵도 엄청 맛있대요.
아, 오, 뭐, 실하다.
오, 무거워. 빵이 엄청 무거워요. 삼사백 그램 되겠는데? 오십구? Thank you.
괜찮지? 크림치즈. 여기 망고니까 처음에는 이거 뜯고 여기서 한 입 먹어줘야 돼.
아,
음, 맛있어. 이거 먹어봐.
맛있어? 맛있네. 음,
감동한 얼굴이 아니라.
뭐 맛있어.
됐어!
<laughs> 그냥 생각했던 맛이야. 이거 우리 중국에서 먹어봤잖아, 이런 거.
음, 맛있어.
맛있어?
망고부터 먹어. 망고만 먹으면 나을 수도 있어.
음.
<laughs> 망고만 먹으니까 낫지. 내가 봤을 때 케이티 크림치즈 더 맛있어.
아, 그래?
어, 이거보다.
이제 이 묵직한 빵의 정체를.
안에 이것저것 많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오, 진짜 무겁다.
그러니까.
이거 insert 해줄까?
아, 봐봐.
자, 반으로 쪼개서
<laughs> 아, 알았어. 어. 오. 아래가 뭐야?
펌킨하고 요거 그 타로, 타로.
크림치즈야? 치즈 같은데, 아래?
어, 치즈인가? 오, 치즈네? 아, 아니야. 모찌, 모찌.
아, 모찌.
진짜, 오, 너무 맛있겠는데, 이거?
피자 먹는 거야. <laughs>
따뜻하게 먹었으면 딱이다, 이거. 근데 다 못 먹겠는데, 이거?
배불러.
어, 그러니까. 나 일부러 작은 거 골랐는데.
이렇게 꽉 차 있을 줄은 몰랐지.
어. 음, 맛있어. 온 김에 하나 사가지고 엄마한테 주자.
그래.
오빠는 먹방 유튜버 맞아. 내 얼굴이 안 즐거워 보여.
이거?
밥을 먹는데.
지금 아직 배가 고픈 타이밍이 아니야. 너무 텀이 적었어. 밥 먹고.
예.
Thank you. 이 view도 삼 년 만인가? <laughs> 이뻐, 진짜.
그런가?
유니크한 view야.
나는 이런 게 원래 감성이 없나 봐.
<laughs> 이쁘잖아.
이쁘긴 한데 우와 막 이런 건 아니야.
여기가 빅토리아 피크의 view point예요. 원래 저기 유료로 돈 내고 보는 전망대도 있긴 한데 굳이 전망에 돈 쓰고 싶지 않다 그럼 여기도 꽤 좋은 view를 볼 수 있는 자리예요. 오, 사람 많다. 애기도 울고. 예, 확실히 여기가 시야가 더 넓긴 하다, 아까 저기보다. 감동 없지?
응.
그럴 줄 알았어. <laughs> 그러자.
사진 하나 찍자.
어떠십니까?
오케이라.
오케이라. <laughs> 좋지 않아? 너무 좋지 않아?
뭐가?
이 view. 사람들이 이 view 보러 홍콩 오는 건데 홍콩 와서 빅토리아 피크 안 왔다 그러면 거의 홍콩 안 온 거랑 마찬가지거든.
맞아.
그러니까 야, 내가 남산 가도 그 정도 텐션은 아니다. <laughs> 어? 아무리 남산이 관광객들 가는 데라 그래도 어?
그냥 뭐 나쁘지는 않지. 근데 나, 나 너무 그만 국뽕해야 되는 건가? 와, 너무 예쁘다. 여기 빨리 보러 오세요.
<laughs> 야, 홍콩 사람 입에서 국뽕 나오니까 되게 웃기다.
이렇게 해야 돼? 어, 너무 좋은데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밖에 없어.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영상 담으니까 욕먹겠다.
아니, 아니, 웃겼어, 웃겼어. 아, 아, 대박.
욕먹겠다.
아, 홍콩 사람 입에서 국뽕이라는 단어가 나올 줄 몰랐다.
아, 이쁘긴 한데, 근데 너무 슬프지 않아?
왜?
집이 너무 좁아. 보니까. 좁잖아.
좀 그렇긴 하다. 좁고 높고.
비싸고.
그러니까 좁은 땅에 많은 사람들이 살라니까. 그러니까 약간 서울이랑 비슷한 거지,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서울보다 여기 훨씬 더 밀도가 높지. 여기 밀도 세계 일 위야.
근데 서울도 근데 만만치 않거든. 비슷하잖아. 그러니까 조건이 비슷해. 산지가 너무 많고 살 수 있는 땅이 별로 없으니까 어쨌든 높게 짓는 건데. 참 그러네. 또 어떻게 보면은.
오늘 사람 많지 않네, 생각보다.
그러니까 여유 있어서 좋다. 올 거면 빨리 와야 되네. 그냥 야경은 못 보지만 그래도. 얼른 가자. 또 준비할 게 많잖아.
우리? 살 거 다 샀어, 우리. 이제 우리가 집에서?
근데 뭐 준비는 해야 될 거 아니야, 뭐. 어.
但所以翻曲你唔使揾一個真係。
個豆而家應該好鬥嘅。
我冇諗過原來真係一一條完整嘅辣椒自己切。
你望下我。
我俾話我而家都係要話，嘟嘟嘟，你跟我講啦，佢先彈彈啲出嚟跟你講。
Sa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開始咗啦。
리믹스인데?
你想跟住學啊？好難啊！我想話。開始啦！
影呢兩個綠豆啊，唔該。
咦？
잘 추는데?
唔係呢首喎，又衰錯。但係你唔係呢首。
<laughs>
我錯咗，我錯咗，撳錯掣，撳錯掣，撳錯掣。我唔識撳喎，呢部咩電腦？電視嚟㗎？
個頭做咩事啊？佢佢頭做咩事啊？
One, one more? 예. 오, 대박. 멧돼지가 있어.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우와. 오, 나와? 헐. 헐. 괜찮나? 빨리 가야 되나? 오.
其實佢係可以衝出嚟嘅喎。